6기 제14장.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과 같이 지나가며, 그림자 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예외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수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나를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죽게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 같이 그의 나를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죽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혈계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주는 나를 수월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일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에 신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에 티끌을 씻어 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6기제1 5장 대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르되: 채로운 자가 어찌 헛된 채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폭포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뿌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도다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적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게끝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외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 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내게 네게 보이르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을 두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이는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아기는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허감의 날이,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힐리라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그는 목을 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겼고 그는 황폐한 성읍.사람이 살지 않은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할 스민이라. 그는 부여하지 못하고 재산이 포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빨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소가 허무한 곳에 미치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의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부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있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질떨어 같으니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소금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읍기 제 16장 주비 대답하이로되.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어떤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내가 무엇자 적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어내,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않냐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필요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짓나하서 나를 짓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해악자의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관역을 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라와.사정없이 나를 솜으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배를 꿰매어 내 푸비, 피부에 덮고 내 뿔을 댓글을 덜어 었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리라. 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에 계시리라. 나의 친구는 나를 주렁하고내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 갈 것임이니라. 아멘.